예, 오늘 복음을 읽으면서 지금 이 화면에 뜨는 성인은 베드로와 바오로 성인입니다. 제가 페트모스 섬이라는 곳에 갔을 때 아주 좋은 책을 샀는데, 예, 그 책을 다 <laughs> 아, 아, 그렇지만 요거라도 지금 뭐, 자, 사실 중요한 거는 이 두 분의 모습이 담겨 있는, 어, 성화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감사드리면서 복음 읽어보겠습니다. 조상들의 전통에 관한 논쟁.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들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은 조상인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잔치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에서 침상을 씻는 일이다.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이다. 그래서 바리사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어서 이사야가 너희 유선자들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전에 이렇게 기록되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또 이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고수하려고 하느님의 계명도 저버린다. 모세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 공경하여라. 그리고 아버지나 어머니를 욕하는 자는 사형을 받아야 한다고 말하였다. 그런데 너희는 누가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제가 드릴 공양은 코르반 하나님께 바친 예물입니다 하고 말하면 된다고 한다. 그러면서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하게 한다. 너희는 이렇게 너희가 전하는 전통으로 하느님의 말씀을 폐기하는 것이다. 너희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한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
나처럼 나는 그냥 이런 식으로 아까 눈치를 보고 나 엄마 내가 오늘 크게 갔다 와서 놀아야 되는 시간이 있다 생각을 한 거야. 내가 그, 그것도 스케줄에 세팅이 돼 있어. 시간이.
오히려 사람에서 나온 것이 그를 더럽힌다. 누구든지 들을 귀가 있는 이는 두 사람은 들으라. 예수님께서 군중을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자 제자들이 그 비유의 뜻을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도 그대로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그를 더럽 수 없, 알 수 없다는 것을 알아듣지 못하느냐? 그것이 마음으로 더, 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나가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음식이 깨끗하다고 하신 것이다. 또 이어서 말씀하셨다. 사람에게서 나온 것, 곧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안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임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티로 지역으로 가셨다. 그리고 어떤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아무에게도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으셨으나 결국 숨어 계실 수가 없었다. 더러운 영이 들린 딸을 둔 어떤 부인이 와서 곧 예수님의 손을 놓고서 그분 앞에 발 앞에 엎드렸다. 그 부인은 이교도로서 시리아 페니키아 출신이었는데 자기 딸에게서 마귀를 쫓아내서 주십사 하고 그분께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에게 먼저 자녀들을 배불리 먹여야 된다. 자녀들의 빵을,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고 말씀하셨다.
한 주분량이 한 챕터가 일일 이, 삼, 사 회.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니 가봐라. 마귀가 네 믿던 딸에게서 나갔다. 그 여자가 집에 가서 보니 그 아이는 침상에 누워 있고 마귀는 나가고 없었다. 예수님께서 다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주십사 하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서 말씀, 당신 손가락을 그에게 두, 두 귀에 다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리신 다음에 그에게 에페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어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 그러니 그러나 그렇게 분부할수록 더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는 이들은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
예, 주님의 오늘 복음 묵상의 말입니다. 예, 좀 바편이라고 발음도 그렇고 뭐 화면도 늘리고 하는데, 예. <laughs> 예. 아, 꿍 대신 닭이라고, 예. <laughs> 꿍 대신 닭이라고 <laughs> 생각하고 <laughs> 오늘 복음 말씀 듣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